안녕하세요. 오늘은 헤딩, 스로인, 골키핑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선생님, 헤딩을 잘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주로 헤딩은 공중에 있는 볼을 처리하는 데 유리합니다.
아, 그렇군요. 스로인은 왜 배울까요?
스로인은 손으로 공을 처리하는 방법이지만 반칙이 자주 발생합니다.
네, 제가 골키퍼 역할은 아니지만 다양한 슈팅을 이렇게 막는 방법도 알려주시면 잘 배우겠습니다.
네, 축구에서 헤딩, 스로인, 골키핑을 잘하려면
헤딩, 스로인, 골키핑을 잘하려면 헤딩은 이마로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상체의 반동을 이용해 이마로 공을 맞춥니다. 스로인은 양손을 이용해 머리 뒤에서 앞으로 던져야 합니다. 이때 양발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골키핑은 골키퍼가 공을 잡거나 쳐내는 기술입니다. 자세를 낮추어 상대 슈팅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헤딩, 스로인, 골키핑의 기본 원리를 배웠으니 연습을 하며 적용해 볼까요? 이번 연습은 헤딩과 스로인, 골키핑의 기본 동작 연습입니다. 동료가 던져주는 공을 헤딩해 보세요. 상체를 뒤로 젖혀 반동을 이용해 이마에 공을 맞춰야 합니다. 익숙해졌다면 조금 더 높은 공을 처리하는 점프 헤딩도 연습해 보세요. 동료와 함께 스로인을 연습해 보세요. 반드시 양손을 활용해 머리 뒤에서 앞으로 공을 던져야 합니다. 스로인을 할 때 양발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익숙해졌다면 거리를 늘려가며 연습해보세요. 앞으로 이동하며 스로인하면 멀리 던지는 데 유리합니다. 세 가지 골키핑 동작을 연습해보세요. 자세를 낮추고 동료가 던져주는 공을 안전하게 잡을 수 있게 노력하세요. 잡은 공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 더욱 안전하게 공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스로인과 헤딩을 연결하여 연습해볼까요? 콘과 미니골대를 설치한 후 스로인, 헤딩 패스 후 움직임을 연습해보세요. 시작 신호와 함께 콘 사이에 있는 학생은 두 개의 색깔 중 하나를 선택해 이동하여 스로인합니다. 사각형 안에 있는 학생들은 서로 위치를 바꾸고 헤딩을 이용해 스로인된 공을 다시 패스합니다. 헤딩을 하지 않은 학생은 뒤에 있는 콘을 돌아 패스를 받은 후 미니 골대를 향해 슈팅합니다. 스로인과 헤딩을 익힐 수 있는 게임을 하며 실력을 향상해 볼까요? 이 게임은 스로인과 헤딩을 이용하여 다른 팀보다 빨리 세워진 목표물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방법은 콘 위에 공을 올려놓고 이에서 삼 미터 간격을 두고 콘을 설치합니다. 팀을 구성하고 각각 콘 뒤에 위치합니다. 시작 신호와 함께 스로인하고 스로인한 공을 헤딩합니다. 모든 공을 먼저 맞춘 팀이 승리합니다. 다양한 신체 부위를 활용하여 실제 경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연습해봅시다.